반갑습니다. 코인 투자 쉽게 하자의 차교수입니다. 자, 우리 알트레이어 홀더라면 반드시 아셔야 되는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혹시라도 제 방송을 못 보고 고점에서 사신 분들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모습을 보셨을 때 어떻게 보면은 이 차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자, 현재 시점 조금만 집중을 하신다라면 우리가 손절이 아니라 수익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 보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알트레이어 코인이 엊그제 상장을 할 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유튜브에 실제 게시를 했었던 제 영상이고요. 이날 영상에서 보시면 알트레이어의 바이낸스에 상장되어 있는 차트 모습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때 제가 한국인만 또 당한다, 요거 매수자, 매수 대기자라면 반드시 시청해야 된다라고 유튜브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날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알트레이어 같은 경우에 이미 일전에 한번 해외에서 마이너스 구십육 퍼센트나 되는 하락세를 보여줬다, 즉 해외에서 이미 한바탕 해먹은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종목들은 기존의 홀더들이 그냥 올라가기만 하면은 이탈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종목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 지금 업비트에 상장되니까 어떻게 됐다? 백 퍼센트 상승을 보여줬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 사야 된다, 안 사야 된다? 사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 방송에서 실제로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백문이 불여일견 한번 같이 보고 가시겠습니다. 업비트의 공지사항이 뜨자마자 지금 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를 보여줬어요. 알트레이어 같은 경우에 이미 일전에 한번 상장이 되고 나서 지금 거의 구십육 퍼센트 가까운 하락세를 보여주고 난 다음에 드디어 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업비트의 설거지 물량을 던지겠다라는 폭등의 신호탄이 나온 거다. 자, 방금 보셨던 것처럼 결국에 기존의 홀더들이 요 상승세에 맞춰서 그대로 설거지 물량을 뱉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냐면 뒷부분을 바로 말씀을 드리는데 한번 보시면 지금 현재 모습의 이 알트레이어 코인을 상장이 됨과 동시에 들어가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된다라는 거죠. 요런 코인들, 요즘에 신규 상장하는 코인들 제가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그랬죠? 보통 상장이 되고 난 다음에 윗꼬리를 달고 쭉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을 때 우리가 허리춤에서 지지를 받냐 안 받냐, 그 다음에 들어가도 늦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방금 보셨던 것처럼 결국에 어디서 지지를 받는지 보고 들어가도 늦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그 신호탄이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 차 상승에 대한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우리가 하락하는 와중에도 알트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지 구간과 반등 구간이 명백하게 있다라는 거예요. 즉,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만약에 무지성으로 하락하는 거였다면은 이러한 반등 포인트 구간 없이 그대로 쭈르륵 흘러 내렸을 텐데, 지금 세력들 입장에서도 어느 정도 차트 모습을 만들어주면서 개미들 털고 다시 한 번 더 자기네들이 수익을 많이 보기 위해 이 차 펌핑을 준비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주목을 해야 되는 건 바로 뭐냐, 이 알트레이어 코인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포 세력이 누구인지 알아야 우리가 상승이 어디까지 나와주는지 이거를 알 수가 있다는 건데, 해당 화면을 보시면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해외 crypto 사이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해당 사이트에선 알트레이어 코인에 초기에 투자를 진행을 했었던 바로 아이씨오 투자자들의 수익률과 투자 금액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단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얘네들이 초기에 알트레이어에 투자를 진행을 했고 투자했었던 금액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얘네들이 한 푼 두 푼 투자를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다 더해보면은 거의 이천삼백만 달러가량을 투자를 진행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천삼백만 원 아니고 달러입니다. 달러. 자, 그러면 지금 보이는 여기 있는 얘네들이 이천삼백만 달러가량을 재단에 투자를 진행을 하면서 재단은 얘네들한테 무엇을 주냐면요, 지분이란 걸 주게 되거든요. 코인 시장에서 지분을 준다라는 얘기는 쉽게 말해서 그냥 코인을 대체해서 준다라고 보시면 돼요. 즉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현재 시장에 나와 있는 물량과 그리고 앞으로 풀릴 물량에 대해서 해당 아이씨오 투자자들이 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번 달에 지금 얘네가 들고 있는 코인 중에 일부가 lockup 해제가 된다라는 소식을 입수를 했는데요. 자, lockup 해제, lockup 해제. 요즘에 유튜브 방송만 봐도 너도 나도 lockup 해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경각심이 많이 없어지셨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제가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솔레이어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렸을 때 솔레이어가 지금 상장 이래로 바닥을 잡은 다음에 정말 빠르게 우상향의 계단식 패턴으로 상승을 하다가 지금 사월 중순이 들어가면서 해당 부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수세가 급격히 달라붙으면서 그대로 쭉 말아 올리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저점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네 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었거든요. 자, 그런데 오월달 들어서면서 하루 만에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를 찍더니 지금 현재 모습에서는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에 육박을 한다라는 건데요. 자, 솔레이어가 이렇게 쉬지 않고 상승을 했었던 이유와 하루 만에 큰 폭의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뭐였냐. 바로 해당 기사를 보시면 솔레이어의 토큰 잠금 해제 후 가격이 육십 퍼센트가 됐다라는 기사를 가지고 왔는데, 여기서 말하는 토큰 잠금 해제가 바로 lockup 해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요, 지금 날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천이십오 년 오월 팔일입니다. 즉 시세가 이미 무너지고 나서 개인 투자자들이 뭐 때문에 떨어졌는지 그때서야 알 수 있다라는 건데요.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하시는 lockup 해제, 이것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결국에 세력들 입장에서는 펌핑을 주거나 덤핑을 주거나 이러한 방식으로 활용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정보를 알고 투자하는 것과 모르고 투자하는 건 천지 차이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lockup 해제 일자가 정해져 있으면 이 전에는 우상향의 계단식 상승을 보여주다가 lockup 해제 일자가 가까워졌을 땐 이렇게 쭉 말아 올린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lockup 해제 일자가 임박했을 때는 이렇게 시세가 흐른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알트레이어도 똑같습니다. 앞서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지금 이번 달에 lockup 해제 일정이 잡혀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얘네들 입장에서 지금 이 업비트의 상장이 됨과 동시에 개인들의 관심을 끌어냈단 말이에요. 자, 지금 상황에서 조금만 펌핑을 줘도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개인들이 지금 같은 시장 속에서 내가 조금이라도 수익을 더 보겠다고 바로 득달같이 달려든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조금이라도 큰 그림을 그려가면서 펌핑을 디테일하게 줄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 타점이 보시면 이번 피보나치의 마지막 상단 채널을 뚫어주는 시점부터 한 번에 빵 절대 아닙니다. 자, 이 윗구간에서 점차 우상향의 계단식 상승을 만들어간다라는 거예요. 물론 중간중간에 개미털기 구간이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상장 때 혹시라도 고점에서 잡으신 분들이 있다면 이러한 눌림목 구간들 구간들마다 내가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해준다라고 했을 때 내 평단가가 어느 정도까지는 낮춰지겠죠. 자, 그러다 결국엔 강한 상승을 한번 보여줄 텐데 이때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되는 건 해당 아이씨오 투자자들의 lockup 해제 일정을 알아야 우리가 이 상승이 나오는 시기를 짐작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이들이 생각하고 있는 목표가가 있습니다. 자, 이 목표가까지 알고 계셔야지 슈팅이 나와줬을 때 해당 부분이 마지노선인 줄 알고 세력들이 털고 나가기 전에 우리가 먼저 나옴으로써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셨죠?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니 어떻게 개인 투자자가 해당 아이씨오 투자자들의 lockup 해제 일정과 목표가를 어떻게 하느냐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보통 개인 투자자들이 해당 내용을 알기는 어려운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코인 투자만 십 년을 가까이 해왔습니다. 그리고 코인 커뮤니티에서만 지금 팔 년째 활동을 해오고 있는데요. 제가 이번에 해당 아이씨오 투자자가 들고 있는 토큰의 lockup 해제 일정과 풀리는 물량 그리고 목표가를 입수를 했습니다. 자, 이 내용을 제가 지금 당장 유튜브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해당 내용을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이 많이 보면 볼수록 세력들의 목표가는 변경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최근엔 해당 내용을 도용을 해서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에게 따로 금전을 요구하거나 멤버십 가입을 요구하는 경우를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무료로 오픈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해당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화면에 적어드리는 번호 공일공 육사사팔 일팔사오 번으로 알이라고 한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아이씨오 투자자가 들고 있는 토큰의 lockup 해제 일정과 풀리는 물량 그리고 목표가가 정리되어 있는 사진 파일 한 장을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이러한 내용을 봐도 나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나 여기 고점에 있는데 대응 방법을 그냥 알려달라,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실 때 평단가도 한 번씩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해당 평단가에 맞는 대응 전략도 제가 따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리고 있는 정보를 조금 빠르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정보방 입장하시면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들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실시간 차트 분석뿐만이 아니라 당일 단타와 그 다음에 단기 스윙도 시장 상황에 맞춰서 직접 매수 그리고 매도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매일 여러분들 오전에 미리 사실 수 있게 단기 코인 포착 두 번 안내 후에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월 이십오일 날에 오늘의 맞돌이 코인 에스티피 종목 안내 드리며 매수 가격과 목표 수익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움직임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약 하루 정도가 걸렸는데요. 지금처럼 악재 시장 속에 리스크를 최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단타보다는 단기성으로 들어갔다 보시면 되고, 이러한 시장 상황 속에서도 뭐 무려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 나와줬는데요. 저는 이렇게 단타와 단기 스윙 그날그날 시장 상황에 맞게 이십사 시간 하루도 빠짐없이 재미를 느낄 수 있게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추가로 이십오일에 하락폭이 심했다 보니 종목 하나를 더 추가드렸는데요. 똑같이 단기 코인 포착이라고 해서 두 번 안내 후에 맞돌이 코인 바운스 토큰 추천드리면서 매수 가격과 목표 수익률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차트를 보시면 추천 시간 하루 만에 무려 이십삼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보여드렸는데 자, 여러분들이 일을 하시더라도 제가 단타, 그 다음에 스윙 이러한 부분들을 나눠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내가 대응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단기 종목들 미리 사놓고 편하게 오른 상태에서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기 종목들에 여러분들이 천만 원씩만 투자를 하셨어도 원금 제외하고 오백오십만 원 버시는 겁니다. 하루만에요. 자, 단순히 제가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정보방 내에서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매일 한두 종목씩 최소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가져가는 습관을 들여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추가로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 지금 제 개인 종목이 담긴 포트폴리오도 정보방 고정글을 걸어놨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직접 확인도 가능하십니다. 자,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육사사팔 일팔사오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정보라고 빠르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 텔레그램으로 입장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해당 화면을 보시면 제가 문자로 따로 종목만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하루에도 평균 백 통에서 이백 통 가까이 문자를 주시고 계시니까요. 혹여나 텔레그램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은요, 걱정 마시고 지금 바로 저한테 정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